만 여기도 밤에.
아, 그래?
노년적으로 상관도 안 해.
어. 어, 치킨 가라아게가 있고 맥주 안주는 어, 어, 아니면 어, 뭐냐, 오코노미야끼도 있고 타코와사비라는 것도 있고. 음, 뭐 먹을래? 한번 골라봐라.
간단한 걸로 골라.
뭐냐, 모든 가라아게. 아, 꼬치, 모든 꼬치 이런 거 있네. 모든 꼬치를 먹어야 돼. 어, 한번 한잔 하세요.
빨간불 있으니까 그거 같다. 소주.
소주?
소주 그 하천 옆에 빨간 막 그 상점들 많았잖아. 빨간 불.
아, 거기는 그냥 뭐였더라?
거기 막 두부, 취두부도 팔고 막
술집은 아니고 그냥 거의 관광단지고 뭐 이런 거지.
하천 옆에 빨간.
대나무만 있고. 내가 배워서 레스토랑을 차릴 거다.
나 너랑 안 해.
어, 성등기도 맛있지. 어, 관광도 있어. 어, 이 계란이 왜 들어가 있지, 근데? 이거 마시, 마시라는 건가?
찍어 먹나?
어,
간장인가?
맛있게 드세요. 어제 여가방에서 꽃보다 할배를 보는데, 할배들한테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세요? 이러면 하니까. 할아버지들 막 울고 난리 났더라.
왜?
어렸을 때 생각하면서 막 울고. <laughs> 왜 울어, 씨.
나도, 나도 십 대 때로 돌아가고 싶다.
엄마는 언제 돌아가고 싶어?
십 대.
나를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.
너 만나기 전날로 돌아가고 싶다.
<laughs> 이씨, 억울하다. 그때가 더.
그렇게 치면은 거슬러 올라가서 은행을 안 들어가야 되고.
<laughs> 이승경을 안 만나야 되고, <laughs> 내가 군대를 안 가야지.
그게 치면 이승경 안 만나야 되고, 아, 아니다. 그렇게 치면 화곡동을 안 갔어야 되고, 화곡동 지점. 그, 그렇게 치면은 은행을 안 들어갔어야 되고.
아, 나를 만나기 전으로 갔으면 다시 한번 더 만나야 돼. <laughs>
치는 자체가 재밌.
아, 만만할 때가 대학교인데. 대학교 때, 난 다시 돌아가면 대학교 일 학년 때로 돌아가고 싶어. 대학교 일 학년 돌아가서 내 누나를 사귀었는데 <laughs> 그 누나 말고 옆에 있는 누나를 사귀었을 것 같아. 나. 아, 누나가 이뻤는데. 근데 허심탄회하게 얘기했을 텐데 그때는.
그, 그 누나가 널 찾겠지, 그러면.
어, 이게 나는 이게 지금도 그랬지만 지었지만 이게 샤이할까 말을 못해요.